<laughs> 안녕하시죠? 예. 날씨가 33도가 오르내리는 무척 더운 날씨입니다. 이렇게 더울 때는 어떻게 하면 좋죠? 남들 이제 보통 보면은 남들 다 같이 더우니까 할 수 없이 더운데, 만약에 혼자만 그렇게 덥다 그러면 굉장히 고통스러울 거예요. 예. 그런데 이제 그 말라리아가 또 요즘 또 조심해야 됩니다. 모기가 극성을 부려요. 더위에 따라서. 이렇게 덥다 그럼 말라리아에 걸리면은 열이 40도 올라가죠. 예. 그러면 이 더위에도 추워진답니다. 엄청나게 열이 오르죠. 예. 그런데 이 말라리아 이렇게 해서 말을 이렇게 더듬네요. 예. 말라리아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. 그 작은 모기 한 마리에 사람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한다 그러는 거 생각하면 웃겨요. 예. 조심해야 되겠죠. 하기야 그 말라리아 모기, 작은 모기 하나에 목숨이 왔다 갔다 한다 그러니까 우습겠지만, 광개토 대왕 같은 그런 역사에 대단한 분도 말라리아 한 마리에, 말라리아 한 마리가 아니죠. 모기, 그 작은 모기 한 마리에 생명을 왔다 갔다 하셨었죠. 참 무서운 거예요. 그런 거 보면. 예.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조심하십시다. 이분 그리면서 왜 모기 얘기를 할까요? 이분은 잘 아시죠? 옛날이 아니죠. 얼마 전에 두어 번 그려드렸어요. 우리 식당을 많이 홍보해 주시는 아주 좋은 분이십니다. 오늘도 우리 식당을 많이 홍보해 주시고 계십니다. 여러 가지 다 또 도움을 많이 주셔요. 이 스케치 할 때 쓰는, 스케치 할 때 쓰는 종이 이런 것도 주신 적이 있고, 여러 가지를 많이 도와주십니다. 이분 아니시면 곤란해요. 예. 근데 이분의 이제 전에는 이제 그 땡이라는 키워드로 쓴 그린 적도 있고요. 지금은 이분의 또 다른 예쁜 키워드를 가지셨네요. 희야, 희야 놀자. <laughs> 그런 키워드를 가지고 다시 한번 그려드립니다. 희야 놀자. 재밌죠? 재밌는 키워드입니다.
저는 이제 가끔 재미있는
희야 놀자. 예, 좀 더 진한 색깔로 딱 들어가면요. 예,
옛날이 아니라 제 친구가 그 점토 가지고 이렇게 항아리 이런 거 만드는 친구가 있어요.
더 진해야 돼요.
이렇게 방글방글 돌아가고. 그 친구가 지금 옛날에 이게 이렇게 뱅글뱅글 돌리고 보이죠?
재밌는 머릿결입니다. 예. 여기도 착착 요것만 여기만 살짝 진합니다.
말을 익히고 그러다 보니 실수를 해가지고 씹어버리다 그 주인이 종이끈 던져다가 그러면 즉시 뭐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
재밌는 자켓, 예쁜 자켓이에요. 청자켓. 예.
다른 걸 많이
또 입술도 예쁘게 해드릴 거예요.
있는 책에서 예레미야라는 성경의 18장 3절
예. 예쁘게 해드립니다. 어디 보자. 예. 시작.
4절을 다 부서지니까
이렇게 하고 아랫입술
돌이키리라 다시
예, 이렇게 하죠. 예. 살며시 웃으셨어요. 예. 그리고 저기 안경에 또 광택이 나네요.
진흙 하나를 가지고
안경 여기서 광택이
한 덩어리는
이렇게 나고요.
귀한 그릇을 만들고 또 한 덩어리는 천한 그릇을 만드는데 그릇
됩니다. 여기도 안경이 이렇게 해서 빛나네요.
진흙이 나는 왜 나쁜 그릇을 만들었느냐, 나는 왜 먼저 안 만들고 나중에 만드느냐, 이렇게
네, 이렇게 됩니다. 아, 이쁘게 잘 됐네요. 예, 희야 놀자. 네, 그렇게 합니다.
아무것도 아니지만 저도 이 그림을
자, 그러면 쇼트 영상 또 어떤 재미난 음악을 넣을까요? 예, 그걸 고민하면서 쇼트 영상은 바로 지금 올라가 있을 겁니다. 확인하시고 카톡에 탁 담으시면 즐거운 뭐라 그러죠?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쇼트 영상 보러 갈까요? 하나, 둘, 셋.